반갑습니다. 예수는빛교회입니다. 일월의 마지막 주 열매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오늘 일월 이십팔일 예배 다가오는 천국 머무는 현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이십팔 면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복음서에 있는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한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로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는 이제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후 주신 가르침들을 차례로 나열하기 시작하면서 천국이 이 세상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는지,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며 헌신한 제자들이 어떻게 천국의 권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 배경을 깔고 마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변화산에서 경이로운 순간을 뒤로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마주하는 현실과 영적 도전들을 세밀하게 드러내며 일상의 이야기를 풀어내갑니다. 변화산에서의 영광스러운 순간, 그 두근거림, 그 후 일상에서의 신앙생활 사이에 깊은 연결을 드러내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가르침이 단지 높은 산에서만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큰 힘을 발휘한다는 것을 일깨워 주는 것이죠. 제자들이 변화산에서 체험한 하늘의 영광은 그들이 매일 마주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 속에서도 신앙을 어떻게 유지하고 예수님의 권능 능력을 어떻게 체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 교훈이 되는 것이죠. 마태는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가르침이 단순히 이론이나 교리를 넘어서서 우리의 실제의 삶에서 마주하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이것에 멈추지 않고 더 나아가 이 세상 속에서 천국의 원리를 현실에서 실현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을 제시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이끌어가면서 변화산에서의 경험이 제자들의 일상과 신앙의 여정에 어떤 영향이 미쳤는지, 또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이 변화를 어떻게 변화를 맞이하고 주변에 또 긍정적인 영향을 어떻게 미칠 수 있는지를 깊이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의 삶의 적용점을 찾아보고 함께 그 삶의 여정으로 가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과 세 제자가 산에서 영광 가운데 있을 때 그 아래에서 나머지 제자들은 간질로 고통받는 한 아이를 치유하려 했지만 전혀 능력을 발휘하지 못해서 결국 치유하지 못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 장면은 그리스도인들이 실제 삶에서 마주하게 되는 답답하고 아픈 현실을 생생하게 반영하지요. 비록 예수님이 이 온 땅을 다스리시지만 여전히 세상에는 악의 세력이 만연하고 제자들처럼 우리도 때때로 그 세력 앞에 연약하고 무력한 모습을 드러내곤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무기력한 상황에 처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가 믿음의 크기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야기가 진행되고 모든 사건이 마무리된 후에 예수님께 와서 제자들은 우리는 왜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망설임 없이 너희 믿음이 작기 때문이라고 명확하게 대답하시지요. 믿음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큰 능력도 발휘할 수 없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큰 능력을 갖고 있어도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어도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데 심지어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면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것이죠. 무한한 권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믿음을 가진 자들은 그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제자들에게 믿음의 엄청난 힘을 강조하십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라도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는 권능을 갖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두 번째 예고를 들은 제자들은 근심에 빠지는 모습을 이십일, 이십이 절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아직 온전한 믿음을 갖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히 드러내지요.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어려움과 시련에서도 굳건히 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천국의 무한한 권능이 주어지지만 그 권능을 누리고 발휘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나아간다면 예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우리 앞에 놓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에게 신앙의 본질과 믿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겪는 매 순간, 매 도전, 매 시련은 믿음을 계속 성장시키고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을 더 깊이 체험하도록 이끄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심취하며 우리는 믿음을 통해 이 땅에서 천국의 능력을 발휘하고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길을 찾아가게 됩니다. 이제 이십사 절, 이십칠 절 보면 성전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과 제자들은 그들의 사역의 본거지인 가버나움으로 돌아와서 그곳에서 성전세 걷는 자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유대인으로서의 의무인 반세겔의 성전세를 납부하라 이십사 절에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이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일반적인 요구였고 모든 유대인들이 이 세금을 내는 것은 당연한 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상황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제시하시지요. 예수님의 제자들, 곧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성전세를 납부할 필요가 없다고 이십오 절 상, 하반절과 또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시지요. 이는 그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이 더 이상 하나님의 집으로서의 의미가 크지 않음을 가지지 않음을 의미하십니다. 형태로서의 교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교회 역시도 현대에는 중요한 의미를 갖지만 이 당시에는 종교적 어떤 의미로서의 교회, 어떤 형식적인 교회보다는 공동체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성전이 되시며 그분과 성령으로 연합한 공동체의 교회가 새로운 성전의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이 교회가 진정한 하나님의 전임을 말씀하셨기에 이 성전세가 정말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성전세를 납부하는 자들을 옛것에 속한 자들로 묘사하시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볼 수 없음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저 성전세를 거부하지, 거부하지 않으시고 대신 독특하고 아주 상징적인 방법으로 성전세를 내시기로 결정하십니다. 베드로에게 바다로 가서 낚시를 하여 제일 먼저 잡은 고기의 입에서 한 세겔을 찾아서 그것으로 자신과 베드로의 세금을 납부하라 지시하십니다. 이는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과 베드로가 직접 성전세를 낸 것은 아니었지만 현실의 법과 규정을 따라 필요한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방식을 택하심으로써 사람들을 불필요하게 실족해 하지 않으시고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독특한 정체성을 유지하셨습니다. 우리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분명히 구분되지만 우리가 세상의 법을 무시하고 우리만의 독특성과 구별됨으로 그들을 짓밟거나 무시하거나 핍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천국이 이 세상의 법을 완전히 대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지혜와 분별력을 갖고 적절하고 현명한 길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천국을 완전히 완벽하게 다시 세우실 때, 심판할 때 모든 세상의 법은 폐지되고 오직 하나님의 통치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현세의 법과 요구사항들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우리의 신분과 소명에 합당한 방식으로 행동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깊은 믿음과 지혜를 얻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천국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완벽하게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속에 창조되었지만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써 미완성된 상태에서 세상 권세와 천국 권세 사이의 긴장관계는 우리 삶에서 혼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속은 천국이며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습니다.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완전히 속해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힘을 통해 세상의 악함을, 더러움을, 죽음의 권세를 맞서 싸워야 합니다. 이러한 긴장 상태는 우리의 믿음을 성숙시키는 도구이며 신앙의 여정을 깊게 합니다. 변화사에서의 영광스러운 순간과 일상의 도전 사이에 우리는 천국의 권능을 더욱 명확히 인지하게 되며 그 능력을 일상에서 발휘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겪은 경험들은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바로 천국의 권능이 현실의 도전 속에서도 변함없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상기시킨다는 것이죠. 진정으로 믿고 의지할 때 그 능력은 더욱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권세와 마주칠 때에 우리가 천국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믿음을 통해 각자의 삶에서 천국을 실현해 나가야 합니다. 이 과정들을 통해 우리는 천국의 완전한 승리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천국을 이미 갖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현재와 미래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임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